나는 회전을 할 거지만 좀 더 기다렸다가, 오케이.
기다리는 느낌.
다가 그렇지. Wow. Look at that Ganzi drive, baby. 바로 이거라고. 굳이 내가 힘을 안 줘도 어때, 느낌이?
나 약간 진짜 살살 친 느낌이야.
진짜 살살 쳤는데 공을 엄청나게 세게 맞잖아. 유나마 씨 요즘 골프가 좀 재밌어지는 것 같아. 스윙도 그렇고 내용도 좋아졌지만 이제 조금 더 next step. 약간 좀 난이도가 있는 레슨이긴 해, 오늘은. 뭐냐, 아직도 전체적인 그림은 좋지만 임팩트 후에 이 팔로스루 올라가는 과정 있지. 이게 조금 아쉽더라고.
끊어치는 느낌?
맞아, 좀 끊어치고 살짝 끊기는 느낌이 있어. 뭔가 자연스럽게 갠지나게 <laughs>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라.
어, 정확해. 정확해, 정확해. 진짜 정확해.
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? 바로 이 팔 회전, 이 supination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어. 이 팔 회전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짧은 채를 칠 때는 모르겠지만 이 드라이버나 좀 긴 클럽들, 특히 또 롱아이언 같은 경우도 클럽이 길기 때문에 헤드를 먼저 이렇게 보내주는 방법을 알아야 되거든. 그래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. 뭐 던지는 방법, 뭐 뿌리는 방법, 이런 얘기 많이들 나오잖아.
너가 많이 했잖아.
그치. <laughs> 나도 많이 써먹었고. 근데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 이 뿌리는 게 여러분들 길게 뻗는 게 아니라 이 팔과 손목 회전을 굉장히 잘해줘야 된단 말이야. 이 공을 치기 위해서는 봐봐. 내가 아무런 팔 회전 없이 그냥 공을 한번 세게 쳐볼게. 자, 팔 들었다가 나 진짜 힘 줬어. 공 날아가는 거 봤지? 이거랑 똑같은 힘으로 이 회전으로 공을 한번 쳐볼게. 자, 갔다가
와.
똑같은 힘으로 쳤는데 공 날아가는 이 힘이 다르잖아. 전반적으로 우리가 이 속도와 힘을 주기 위해서는 분명히 우리 몸도 잘 써야 되지만 이 팔과 손목도 잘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지. 나는 이거가 굉장히 좀 힘의 요소 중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.
근데 이렇게 하니까 나는 훅이 좀 많이 나더라고. 너가 해보니까.
그치. 이제 회전을 하면 또 공이 다쳐 맞을 것 같고 감길 것 같고. 지금 유나마 씨가 나한테 좋은 질문을 했어. 오케이. 나는 그러면 회전을 할 거야. 갠지 프로가 회전하래. 그러면 공이 말릴 것 같고 훅이 난다고 얘기하지.
나는 그랬어.
그리고 또 갠지 프로가 또 기다리라고 하는데 기다리면은 손목을 끌고 온다. 하지만 헤드가 다 열려 맞는 거 아니냐. 이런 질문도 많이 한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오늘 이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레슨 방법을 알려줄 거야. 되게 중요해. 이 골프는 회전 운동이야. 그래서 내가 이 공을 칠 거지만 회전을 주면서 칠 거야. 근데 너가 뭐라고 했어? 이 회전을 주면은 공이 훅이 난다고 했잖아.
공이 말려.
그래서 이 회전을 줄 거지만 기다리면서 회전을 주는 방법을 알아야 돼. 그게 뭐냐?
백스윙 top에서 여기 줄밭이 있다고 생각을 해.
줄밭이야, 밧줄이겠지.
아, 봤죠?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, 제가 가끔 좀 예, 말을 좀 웃기게 할 때가 있는데, 밧줄.
밧줄.
밧줄이 이렇게 있다고 상상을 해. 그럼 여러분들은 자꾸 이걸 갖고 이렇게 내려오려고 할 거 아니야. 그치? 이 밧줄을 잡아 당기는 느낌보다는 좀 더 손이 약간의 회전이 걸리면서, 이거 보이지 지금? 이거. 행주를 이렇게 짜는 느낌으로 이렇게. Look at this. 그러면서 봐봐. 내가 이 밧줄을 당기면서 공을 칠 거지만 미리 하면 공이 닫혀 맞는단 말이야. 그래서 이 동작을 하지만 좀 더 기다려주면서 하면은 공은 똑바로 가면서 헤드는 자연스럽게 돌아가면서 릴리즈가 생기면서 우리가 공을 좀 더 힘차게 칠 수 있다는 거야. 자, 내가 한번 demonstration 한번 보여줄게. 자, 우선은 내가 아무런 기다림 없이 그냥 회전으로 공을 한번 쳐볼게. 그럼 윤아마 씨가 생각했던 그 훅이 나올 거야. 자, 나 그냥 난 돌릴 거야. 자, 오. 자, 이거 지금 못 담았어. 너무 빨리 다 감아가지고. 자, 더 빨리 감아볼게. 공이 안 뜨고 왼쪽으로 말리지. 근데 자, 요번에는 내가 회전을 똑같이 할 거지만 좀 더 기다리고 좀 더 늦추면서 한번 해볼게. 그러면은 헤드가 좀 더 열린 상태에서 공을 맞겠지? 자, 똑같은 회전을 할 거지만 지금 헤드 어떻게 돼 있어? 헤드 면이 지금 바닥을 보고 있지? 이렇게 열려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닥을 본단 말이야. 그럼 분명히 나는 여기 회전을 줬지만 공은 지금 어떻게 갔어? 똑바로 갔단 말이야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이 헤드를 내가 이렇게 들었어. 나는 회전을 하면서 공을 칠 거야, 이렇게. 그치? 근데 내가 미리 하면 지금 어떻게 헤드 어떻게 돼 있어? 닫혀 있잖아. 자, 여기 볼게요. 저는 회전을 하면서 공을 칠 거예요. 회전. 근데 내가 미리 하면 어떻게 돼 있어요? 헤드가 이렇게 돌아간단 말이야. 근데 내가 똑같이 회전을 할 거지만 이 회전 속도를 좀 더 기다리면서, 기다리면 더 lagging이 생기고 끌고 오겠죠? 기다리면서 내가 회전하면은 공이 어때? 스퀘어로 맞으면서 회전이 간단 말이야. 이해됐지? 그래서 유나마 씨가 한번 잠깐 여기 와봐. 그냥 공을 한번 몇 개 쳐볼게. 자, 들었다가 들었다 회전. 봐봐. 지금 너무 미리 해서 공이 왼쪽으로 말렸잖아. 이제는 공을 오른쪽으로 보내는 마음으로 회전해봐. 좀 더 기다렸다가. 나는 회전을 할 거지만, 그렇지. 좀 더 기다려봐. 돌릴 거지만 좀 더 기다렸다 돌리는 느낌으로. 자, 갔다가 그렇지. 봐봐. 회전했는데 공이 오히려 오른쪽 갔지. 이게 바로 올바른 던지는 릴리즈 방법이라고. 이해됐어? 다시 라스트 한번 가볼게. 나는 회전을 할 거지만 좀 더 기다렸다가. 오케이.
기다리는 느낌.
다가 그렇지. Wow. Look at that Genzi drive, baby. 바로 이거라고. 굳이 내가 힘을 안 줘도 어때, 느낌이?
나 약간 진짜 살살 친 느낌이야.
진짜 살살 쳤는데 공을 엄청나게 세게 맞잖아.
진짜로.
이 느낌이라고. 그래서 이제 그 느낌으로 한번 풀스윙을 한번 쳐봐, 유나마 씨.
오케이. 좀 더 힘을 좀 빼야 되지.
힘도 빼고 회전을 하는 생각으로 치지만 좀 더 기다렸다가 회전을 해주는 느낌. 이 팔과 손목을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<laughs> 바로 이거라고.
약간 이런 느낌.
You got it? 이게 그 바로 갠지나는 쭉쭉 뻗는 그 드라이버 샷이라고 하는 거야. 그래서 힘이 드는 이유는 우리가 긴 클럽을 칠수록 자꾸 이 헤드를 보내줘야 돼. 보내주는 건 뭐냐? 헤드를 빨리 이렇게 올리는 보냄이 아니라 이 헤드를 돌려줘야 된단 말이야. 이 손목 로테이션, 어떻게 보면 이 spination이라고 하지? 이 동작이 필수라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연습을 할 때 유나마 씨 지금 너무나 잘했거든. 진짜 너무 갠지나. 자꾸 헤드를 이렇게 돌려주는 느낌으로, 응? 힘을 뺀 상태에서 계속 몇 개 공을 쳐봐. 처음에는 왼쪽으로 말릴 수는 있어. 왜? 이게 너무 급하고 빠르니까. 하지만 그 속도를 좀 더 기다리면서 나는 회전을 할 거지만 좀 더 기다렸다가 하는 마음으로 치면은 오히려 공은 똑바로 가면서 힘을 빼고 던지는 스윙을 할 수가 있다는 거지. 그래서 나도 한번 마지막으로 마무리 한번 해볼게. 여기서 기다려. 나는 회전을 할 거야. 할 건데 기다리는 거야. 여기서 회전을 해야지가 아니라 나는 회전을 할 건데 <laughs> 기다리는 거야. 그러고 나서 뿌리는 거지. 자, 내가 한번 갠지나게 한번 보여주자고. 나는 회전을 할 거야. 회전을 할 거지만 바로 이게 그 갠지나는 볼이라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어렵지만 우리 한번 이 spination 한번 들어가 보자고.
나 연습 좀 더 하고 갈게. 먼저 가.
알겠어. <laughs>
When your nightmares turn to real life and the